꽃피는 봄날이 찾아와 상춘객들이 봄의 향기를 찾아 야외 나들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사 년여 만에 코로나도 잠잠하고 해서 지방에서는 지역 축제가 열려 지역 주민들을 위로하는 힐링의 장이 펼쳐져 사람들이 움집하게 되는데요. 지역 축제에서 빠질 수 없는 하이라이트는 인기 가수들의 초청 공연입니다. 초청 공연이 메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인기 가수 초청이 축제의 승패를 좌우하게 되는데요. 봄, 가을에 축제가 몰려있기 때문에 인기 가수 초청이 쉽지 않아 소위 행사비, 몸값은 천정부지로 뛰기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트로트 가수 탑 텐의 행사비 몸값은 얼마이며 몸값을 결정하는 핵심 포인트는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탑 텐의 행사비 몸값은 과연 무엇으로 결정하게 될까요? 일 위 임영웅 일억 원부터 이 위 김호중 사천만 원, 삼 위 영탁 삼천팔백만 원, 사 위 송가인 삼천오백만 원부터 오 위 이찬원 이천팔백만 원, 공동 육 위 장민호 이천오백만 원, 장윤정 이천오백만 원, 팔 위 양지은 이천삼백만 원, 구 위 홍진영 천팔백만 원, 십 위 김연자 천칠백만 원까지 엄청난 몸값 차이가 나는데요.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인기 가수 순서인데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인기 가수의 기준은 히트곡이 많은 가수, 관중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가수, 행사 시 관중 동원력이 높은 가수입니다. 그런데 이 기준은 좀 추상적이어서 콕 집어 설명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누가 보아도 알 수 있는 객관적인 데이터가 바로 팬클럽 회원수입니다. 이 세 가지를 종합해보면 인기가수의 척도는 팬클럽 회원수와 거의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팬클럽 회원수, 즉 팬덤이 강하면 몸값은 천정부지로 솟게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으로 설명하면 팬클럽 회원수가 막강하면 히트곡도 많고 호응도 좋고 관중 동원력이 높은 가수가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가수의 몸값과 생명력은 객관적인 수치인 팬클럽 회원수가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일 위 임영웅이 막강 팬덤 십팔만 팔천 명으로 몸값은 상상을 초월하는 일억 원이고 초청하기 어려운 가수가 되었고요. 이 위 김호중은 십삼만 팔천 명으로 사천만 원을, 삼 위 영탁은 오만 구천 명으로 삼천팔백만 원을, 사 위 송가인은 육만 일천 명으로 삼천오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오 위 이찬원은 오만 이천 명으로 이천팔백만 원을, 공동 육 위 장민호는 이만 오천 명으로 이천오백만 원을, 공동 육 위 장윤정은 일만 일천 명으로 이천오백만 원을 받는데 중견가수 프리미엄을 인정해 준 것입니다. 팔 위 양지은은 일만 칠천 명으로 이천삼백만 원을, 구 위 홍진영은 육천칠백 명으로 천팔백만 원, 십 위 김연자는 이천칠백 명으로 천칠백만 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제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를 대충 알았으니 축제 현장에 가셔서 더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주변 지인들에게 그 내용을 알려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무명 가수들의 몸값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이고 대기실도 없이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